하나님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십사 편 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받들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저희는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쳤으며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뇨 저희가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리석은 자의 특징입니다. 한자의 각주구검이라는 그러한 말이 글이 있습니다. 새길갑 배주 구알구 칼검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 칼을 배를 타고다 칼을 물속에 빠뜨렸습니다. 근데 그 칼을 빠뜨린 자리를 뱃머리에다가 표시를 내놓고 배가 항구에 정박한 뒤에 그 배에 가서 잃어버린 칼을 찾으려고 했다는 데서 유래한 고사입니다. 한마디로 미련하고 융통성이 없는 그러한 사람에 대한 비유인 것이죠. 여시, 여시 춘추 짧은 편에 나오는데 중, 춘추 전국시대에 그 초나라의 어떤 사람이 칼을 많이 아꼈습니다. 그 칼을 소중히 가지고 가다가 양자강을, 양자강을 건너가다가 실수해서 칼을 물에 빠뜨렸습니다. 칼을 찾으려고 배전에다가 표시를 해놨어요. 그리고 훗날 다시 그 배에 가서 칼을 찾으려고 했다는 데서 유래한 말입니다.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칼은 물속에 빠졌는데 물속에 배전에다 표시를 냈다는 걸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미련한 사람은 그 마음에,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또 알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심령이 부패해 있고 그 소행은 가증한 일을 행하면서도 양심의 가책을 깨닫거나 느끼지를 못합니다. 어리석은 자의 삶의 특징은 선을 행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의 인생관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부인합니다. 에드워드 하버트 경은 이런 말을 했으면 해부학을 깊이 연구해 본 사람은 결코 무신론자가 될 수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인체의 신비로움 정말 놀랍습니다. 사람의 몸의 기능 알면 알수록 신비 그 자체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다윗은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에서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시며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라고 노래합니다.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다, 기묘막측하다 이 말이에요. 어리석은 자들의 판단의 기준은 하나님 중심이 아닙니다. 세상적인 기준과 인간의 얄팍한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판단하려고 합니다. 자신의 짧디 짧은 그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자기 자신 속에 집어넣어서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해요. 그러면 오늘 어떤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인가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 보면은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큰 바보는 전능아가 아닙니다. 어디가 손해보고 다니는 자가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한 자가 가장 큰 바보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어리석은 사람은 단순히 지혜가 없다는 뜻이 아니에요. 지혜가 부족하고 순간 대처 능력에 이제 뛰어나지 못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 죄악으로 심령이 부패해져 있고 마음은 완악해져 가지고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가 가장 어리석고 가장 무지한 자인 것입니다.
토마스 페인이라는 무신론자가 있습니다. 그는 인간의 자유에 대한 이런 책을 저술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기독교를 조롱했습니다. 그 책의 이름이 이성에 대해서 이런, 이성에 대해 이런 책입니다. 그는 책을 쓰기 시작하면서 말하기를 이 책은 장차 기독교를 박멸하게 될 것이다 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 백 년 안에 성경책은 다 없어지고 박물관이 그 박물관이나 고서적을 파는 책방 구석에 먼지가 앉은 성경책을 찾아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 책이 천칠백구십사 년에 런던에서 출판되었습니다. 토마스 페인은 그 책 때문에 비참해졌습니다. 고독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러자 그는 후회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성의 시대가 쓰여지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만일 이 책을, 이 책을 다 회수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탄식했습니다. 후회했습니다. 그 후 그는 천팔백구 년 죽는 날까지 침대에 누워만 있는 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름 그대로 폐인이었어요. 친구도 없이 홀로 고독하게 죽어갔습니다. 그러나 그가 말살된다고 했던 성경은 여전히 전 세계적인 영원한 베스트셀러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십팔 세기 유명한 프랑스의 불란서의 철학자 볼테르는 기독교가 세워지기까지는 여러 세기가 걸렸지만은 나는 불란서의 한 사람이 오십몇 년에 기독교를 박멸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겠다고 이렇게 말했어요. 볼테르가. 그리고 펜을 들어서 그는 이제 글을 쓰기 시작해 하나님을 대적하는 글을 썼어요. 그런데 그가 죽은 지 이십 년 후에 그 기독교를 박멸한다는 볼테르의 집을 성서공회에서 그 집을 매입했습니다. 성경을 없애겠다고 한 그 볼테르의 집을 성경 출판사로 만들었습니다. 후에는 외국어 성경을 출판하는 출판본부가 되었고 그, 그가 박멸하겠다는 성경은 아직도 베스트셀러로 남아 있습니다. 얼마나 어리석은 자입니까? 결국 볼테르는 죽어가면서 한탄하면서 탄식하며 이런 말하기를 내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내가 차라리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다면 좋았을 것을 라고 말을 했습니다. 천국도 지옥도 없다고 장담하던 그가 숨을 거두면서 나는 지옥에 간다 라고 자기 입으로 말했어요. 얼마나 어리석은 자입니까? 철학자면 뭐합니까? 학자가 뭡니까? 그렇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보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그대로 온 우주가 질서정연하게 지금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하늘에 별이 하나 떨어집니까? 어디서? 네. 질서정연해요. 징조와 사시와 일자가 일자와 연한이 이루라는 하나님 말씀, 그 말씀 그대로 지구상에는 사계절 있잖아요. 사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있고, 일자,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일자가 있고, 요 연한 일 년, 이 년, 삼 년 연한이 이루어져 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모든 것이. 네. 마치 하나님이 없다고 부인하는 것은 아기가요, 엄마 뱃속에 있는 아이가 나는 엄마가 안 보인다고 엄마가 존재하지 않는다, 나는 엄마가 없다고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뱃속에 있는 아이가 네. 엄마의 영양분을 공급받으면서 생명을 유지하며 자라가는 아이가 나는 엄마가 안 보인다고, 나는 엄마가 없다라는 거 똑같은 거예요. 네. 하나님이 안 보인다고 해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자들 말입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산소를 우리가 호흡하고 공기를 마시고 물을 마시고 또 우리가 목숨을 유지하고 건강도 우리가 이제 삶을 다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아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안 보인다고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자가 가장 미련하고 가장 어리석은 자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질서 정연한 우주 만물을 존재를 어떻게 설명했습니까? 그냥 우연히 이루어졌다? 하, 아닙니다. 답이 히브리서 삼 장 사 절에 있습니다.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집들도 다 주인이 있어요. 지은 자가 있습니다. 세상의 건축자들은 육신의 집을 짓잖아요. 아파트를 짓고 빌라를 짓고 빌딩을 짓고 단독, 단독주택을 짓고 말입니다. 다 지은 자가 있어요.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지으셨습니다. 창조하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 눈에는 볼 수 없지만은 하나님은 영으로 온 우주에 충재해 계십니다. 안 계신 것이 없어요. 무소부지하십니다. 이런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안 보인다고 하나님 없다고 존재가 없다 부인한 자들은 가장 미련하고 가장 어리석은 자입니다. 러시아에서 최초의 우주 비행사였던 보스토크 호의 율리 가가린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우주 비행사가. 그가 이제 달나라 우주 비행을 하고 돌아와서 한 말이 뭐냐? 내가 하늘에 올라가 봐도 하나님은 없더라 라고 하나님을 모독했습니다. 내가 하늘 가봐도 하나님이 없더라 이거예요. 반면에 미국의 우주 비행사였던 우리가 잘 아는 암스트롱, 이 암스트롱 우주 비행을 하면서 하나님의 신비한 창조의 솜씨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구로 돌아온 후에 그는 전도자가 됐습니다. 다 내려놓고 전도자가 되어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귀한 일을 했습니다. 그는 우주에 가봤더니 가면서 보니까 너무나 놀라운 신비에 놀라서 하나님의 솜씨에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삶이 바뀌었습니다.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자입니다. 두 번째는 어리석은 자의 특징은 하나님을 찾지를 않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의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쳤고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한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자의 두 번째 특징은 하나님을 찾지를 않는 데 있습니다. 왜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인가? 그것은 하나님보다 더 자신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조금만 아파도 하나님 찾잖아요. 하나님 기도하잖아요. 근데 이런 자들은 아니에요. 하나님보다 이런 자들은 자신을, 자신이 가진 재물을 더 믿습니다. 하나님보다 자기 육체를 더 신뢰합니다. 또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세상이 너무 좋아요. 세상에 너무 좋아서 주일도 이제 금요일날 출근해가지고 나가서 왜 운전하고 뜻다 구경 다니고 말입니다.
하나님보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더 사랑하고 즐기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를 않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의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서 직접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책망한 그러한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큰 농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풍년 들었습니다. 소출이 너무 많아요. 곡식을 쌓아둘 창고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곡간을 내가 쌓아둘 곡간, 이제 곡식을 쌓아둘 곡간이 없으니 어찌할꼬 또 내가 이렇게 하다 보면 크게 곡간을 짓습니다. 그런 곡식을 많이 쌓아두었지만 가난한 과부나 고아나 굶주린 헐벗은 자들에게는, 헐벗은 자들에게는 이제 <clears throat> 도울 생각도 없는 아무 힘도 이제 <clears throat> 그러한 이기주의자였습니다. 자기만 잘 먹고 잘 입고 쾌락을 누리기 위해서 생 재물에만 이제 재물을 쌓는 어리석은 그런 자였습니다. 더욱 어리석은 것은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내 영혼, 영혼아 여래 쓸 물건을 내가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라. 어리석은 부자는 세상 식량으로 영혼까지 살리고 만족시킬 줄로 착각했습니다. 내 영혼아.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영혼은 세상의 재물이나 세상의 음식으로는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희생당하신 생명의 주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게 되는 우리 영혼에는 참 만족도 기쁨도 영원한 생명도 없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부자는 세상 재물을 많이 쌓아두면은 영혼이 자기 것이 될 걸로 착각했습니다. 그날 밤 하나님은 그의 재물이 아니라 그의 생명을 거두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내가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라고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는 자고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바로 이와 같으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세상 재물만 믿고 자기를 위해서 세상 재물을 쌓아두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어리석은 사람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폼페이 가면은 화산이 폭발할 때에 묻혀 죽은 사람 가운데서 보물을 움켜쥔 채 잿더미에 묻혀 죽은 여자의 모습이 있다고 합니다. 화산이 폭발했습니다. 도망해야죠. 그런데 이 여자는 보물을 끌어안고 그리고 화산재에 묻혀 죽었습니다. 실로 어리석은 자입니다. 또 있습니다. 하늘의 영원한 집을, 집은 마련하지 못하고 세상 재물만 쌓아두고 이 땅의 육신의 집만 화려하게 짓는 사람들 또한 참으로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이 땅의 삶은 길어야 백년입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천국의 문을, 천국의 문은 세상 황금 열쇠로 없다라는 사실을 모르는 자들이에요. 다른 나라 천국의 문은 세상의 황금 열쇠, 거북 열쇠는 못 엽니다. 오늘 여러분, 세상 재물이 우리 생명을 보증해, 번제 보장해 주지 못합니다. 생명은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 장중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건강도 생명도 우리 영혼도 우리 성공과 실패도 육신의 모든 문제들도 전능하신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늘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평상시에는 세속적이고 육신, 육적인 삶을 살다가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만 눈물 콧물 빼면서 주여 주여 하는 자들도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살아야죠. 있을 때 늘. 세 번째 어리석은 특징은 하나님을 부르지를 않습니다. 사 절의 말씀이에요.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며 저희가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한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의 특징 세 번째는 온갖 죄악 가운데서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부르지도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왜 하나님을 부르지도 않고 찾지도 않는가? 그것은 심령이 완악해져 있고 부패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죄를 지으면 하나님에서 멀리하게 돼요. 깨어있는 자 성도들은 죄를 멀리하는데, 죄를 멀리하고 의를 행하기를 힘쓰는데, 어리석은 자들은 죄를 범하면은 하나님을 점점 멀리하고 심령은 강팍해지고 완악해집니다. 회개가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자들은요, 하나님보다 세상이 더 좋게 느껴집니다. 육신의 애정과 욕망을 즐기는 삶이 하나님보다 더 좋게 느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다. 네. 그러기에 하나님을 찾아갈 시간에 육신의 오락을 즐기게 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시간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 마음을 빼앗기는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구원을 얻는다 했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주의 이름 부르게 됐어요. 믿음의 사람들에게 기도할 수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힘이 되고 그리고 복이 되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이 사실을 깨닫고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자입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에이, 일이 힘들고 어렵고 잘 풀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때 지혜로운 사람은 아, 하나님께서 내게 기도하라고 사인을 보내신구나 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찾습니다. 반대로 이러한 하나님의 뜻이 사인이 떨어져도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부르지도 않는 사람은 말 그대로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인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기도할 시간에 걱정하고 염려만 하고 있으면 그 일이 해결됩니까? 아닙니다. 근심만 늘어가죠. 염려만 더 쌓여갑니다. 그러나 기도한 사람은 하나님 근심할 시간에 하나님을 찾습니다. 염려하고 걱정할 시간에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한번 의지합니다. 크고 작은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믿음으로 맡겨드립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도는 땅에 있는 성도가 하나님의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뵙는 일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는 내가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체험하는 그러한 역사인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대화의 시간인과 동시에 교제의 시간인 것이에요. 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게 되고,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을 받게 되고, 기도할 때 사단이 놀라고 물러서 도망갑니다. 무서워 도망갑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자들이 참 많습니다.
성의 지혜는 다른 사람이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일들을 먼저 생각하고 다른 사람이 잘 모르는 일들을 많이 아는 자들을 지혜롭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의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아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아는 자가 지혜로운 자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매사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진정 지혜로운 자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가 지혜로운 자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는 한마디로 미련한 사람입니다. 본문 일 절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저희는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라고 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리석은 자가 어떤 자인가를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심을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을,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고 또 하나님을 아버지 찾지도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는 자들, 이런 자들이 어리석은 자고 미련한 자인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매 순간 분초마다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내 인생에서 내 삶에서 순간마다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시고 여호와 이름을 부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며 늘 하나님과 교제하며 교통할 수 있는 영적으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그러한 우리 은혜교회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